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이번에 민주당 이재명 대표 체포 가결 동의안을 가결하는 모습을 보면서 대한민국 국회가 양아치 소굴이 됐구나. 여러분들 중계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체포 동의안을 제안하는 그러한 발표를 하는 동안 그 야당 쪽에서 흘러나오는 괴성들 들으셨습니까? 국회의장이 제발 떠들지 말고 얘기를 체포동의안을 들어달라고 얘기를 해도 초등학생 어린이들도 이렇게 떠들진 않습니다. 담임 선생님이 조용히 해, 조용히 합니다. 양아치 아닙니까 이것들? 이것들이 무슨 윤석열 대통령이 민생은 보지 않고 검찰공화국으로 한다고요. 왜 검찰공화국이 됐습니까? 또 검찰공화국이라는 말이 맞습니까? 죄를 짓지 않았으면, 이재명 대표가 죄를 짓지 않았으면 이재명 대표를 체포하는 것에 국회의원들이 가, 가표를 던졌을까요? 다 고소해야죠. 가표 던진 사람. 체포동의안 자체가 국회에서 발의되지 않죠. 그런데 내년에 공천을 받아보겠다고, 공천을 받아서 국회의원 빠찌를 한 번 더 달겠다고 양아치 짓을 한 국회의원들 굉장히 많습니다. 대표적인 양아치 국회의원들 제가 나름대로 정리했습니다. 내년에 반드시 이 대한민국 국회를 양아치 소굴로 만든 내 앞장선 지 빠찌 달기 위해서 민생을 내팽겨치고 지 빠찌만을 소중하게 생각해서 대한민국 국회를 양아치 소굴로 만든 이 국회의원들을 제가 제 기억에 남고 제가 뉴스에서 본 대로 정확하진 않지만 훨씬 이 숫자가 많습니다. 훨씬 많습니다만 대표적인 제 머리에 기억되는 국회의원 제가 뽑았습니다. 뽑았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지역구에 사시는 분들은 이름은 국회의원 이름을 외우지 않더라도 내 지역구라고 생각되는 분들은 민주당이라는 민주당이라는 정당 간판을 달고, 즉 일 번에 해당되겠습니다. 일 번 후보들은 무조건 떨어뜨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나라 국회는 세계적으로 망신 망신 이런 망신이 있겠습니까? 지금부터 제가 순서 없이 제 기억에 의존해서 메모한 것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알려드릴 테니까 이름은 못 외우셔도 일 번을 달고 나오는, 전국적으로 일 번을 달고 나오는 국회의원들은 뽑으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내년에 이재명이 옥중공천을 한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내년에 민주당에서 공천을 받는 의원들은 이재명의 머슴이고 이재명에게 아부를 가장 잘한 국회의원들이기 때문에 이들은 국민들은 안중에 없고 지네 빠찌에 목숨을 건 국회의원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떨어뜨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국회의원 이름과 지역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강, 김승원 수원갑입니다. 김승원 수원갑, 이탄희 경기 용인정, 박주선, 박주민 은평 서울 은평갑입니다. 황운하 대전 중구입니다. 장경태 서울 동대문 을. 제가 지금 부르는 호명하는 이름들은 여러분들도 많이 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하도 유명한 사람이기 때문에. 민형배 광주 광산구 을, 문정복 가장 목소리가 큰 뚱뚱한 여자 국회의원입니다. 경기 시흥갑, 이수진 술 먹고 청문회 하는 것 같은 그런 판사 출신 국회의원, 서울 동작을, 최혜영 비례대표입니다. 한준호 경기 고양시 을입니다. 김의겸 여러분들 잘 아시죠? 민주당 비례대, 비례대표이지만 지금 군산인가 어디에 지금 공천을 받으려고 아부 제일 열심히 하고 있죠. 민병덕 안양시 동안구 갑입니다. 김용민 김용민 남양주시 병입니다. 경기도 남양주시 병입니다. 그 다음에 박찬대 박찬대 인천 연수갑, 안민석 제일 유명하죠. 경기 오산시, 정청래 마포을, 정청래 마포을, 전용기 비례대표인데 이제 공, 아마 출마 안 한다고 그랬죠. 양경숙 비례대표, 멀쩡하게 앉아서 큰절 받은 양경숙. 정성호 경기 양주시, 경기 양주시 자장입니다. 친명계 자장. 우원식 노원을입니다. 우원식 노원을. 이재정, 이재정 안양시 동안을. 진성준 강서을, 서울 강서을. 강선우 서울 강서갑. 서영교 유명하죠? 중랑갑입니다. 어기구 충남 당진시. 이번에 명패하고 나는 불을 찍었다고 사진을 올려서 아부하는 걸 인증한 어기구 충남 당진시. 그 다음에 조정식 사무총장입니다. 경기시, 경기 시흥을입니다. 이 명단 제가 다시 한번 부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부르겠습니다. 김승원 경기 수원갑, 이탄희 경기 용인정, 박주민 은평갑, 황운하 대전을, 장경태 서대, 서울 동대문을, 민형배 광주 광산구을, 문정복 경기 시흥갑, 이수진 서울 동작을, 한준호 경기 고양시 을, 김의겸, 김의겸은 여러분들 어딘지 모르지만 어쨌든 김의겸 일 번은 찍으면 안 됩니다. 민병덕 경기 고양시 동안갑, 박성준 서울 중랑구 성동을, 박찬대 인천 연수갑, 안민석 오산시, 정청래 마포을, 양경숙 비례대표 앞으로 어딘가 받겠죠. 아부를 열심히 했으니까. 서영교 중랑갑, 강선우 서울 강서갑, 진성준 서울 강서을, 이재정 안양시 동안을, 우원식 노원을, 정성호 경기 양주시, 어기구 충남 당진, 조정식 경기 시흥을입니다. 이 밖에 훨씬 많습니다만 가장 열심히 언론에 비추기 위해서 언론에 나타나서 열심히 이재명 대표 머슴 노릇을 한 국회 본회의장을 양아치 소굴로 만든 대표적인 인물들만 제가 뽑았습니다. 훨씬 많습니다. 이보다. 때문에 다른 방법은 없고 내년 총선에서 총선에서 무소속을 찍을지언정 일 번을 단 민주당 의원들은 다 아웃시켜야 된다. 이것을 여러분들께 정말 힘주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난번에 개나 소나 민주당 의원들 국회의원 백팔십 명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지금 국회가 이렇게 난장판이 됐고 양아치 소굴로 변한 것입니다. 때문에 지난번에 우리의 실수를, 우리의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서는 일 번을 달고 나오는 국회의원들, 국민의힘 찍기 싫으시면은 무소속 찍으세요. 무소속을 찍어서라도 이들은 당선시키면 안 됩니다. 절대 당선시키면 안 됩니다. 지금 이재명 저 멀티 범죄 혐의자가 다시 대한민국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이들을 국회의원으로 만들어줘서 되겠습니까? 안 되죠. 정말 단군 이래 최고의 범죄 혐의자 정치인 이재명, 확실하게 아웃시키는 길은 이들을 일 번 달고 나오는 후보들을 국회의원에서 떨어뜨리는 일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달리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